안녕하십니까, 캐드신 신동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투상도 배치를 위한 다양한 기능들에 대해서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자주 사용하는 기준, 투영, 단면, 상세, 브레이크아웃, 오리기, 그리고 스케치에 대한 기능에 대해 배울 건데요. 교재에는 이 내용이 나와 있진 않으니까 94페이지 빈 영역에 필기를 하시기 바랍니다. 새 문서, A3 도면 양식 더블클릭. 먼저 지난 시간에 우리가 저장을 했던 도면 스타일을 불러오겠습니다. 관리, 스타일 편집기, 가져오기, 인벤터 도면 스타일, 열기, 저장. 본체를 불러오겠습니다. View 배치, 기준, 폴더 아이콘 클릭. 경로는 연습도면 15번 유동장치. 여기에서 본체 불러올게요. 미리 보기 확인하고 열기. 스타일을 설정을 하겠습니다. 은선 제거, 음영 처리, 축척은 1:1, 화면 표시 옵션에서 thread feature 체크, 접하는 모서리 체크 해제, 이런 모서리 선들이 보여지지 않도록 할게요. 그 다음 view cube의 정면도를 선택을 해서 본체의 앞쪽 부분이 보여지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확인. 저는 본체의 색상 적용이 잘 안 된 것 같아요. 오른쪽 버튼 열기를 눌러서 본체 IPT 파일을 약간 수정을 하겠습니다. 조정, 면 클릭, 적용할 부분 클릭, 확인, 저장, 닫기. 그럼 도면상에도 그 부분이 반영이 됩니다. View 배치 도구 모음에 다양한 기능들이 있습니다. 여기에서 자주 사용하는 기능들에 대해서 하나씩 알아보겠습니다. View 배치, 투영, 클릭. 여기에 나와 있는 view를 선택을 하고 그 다음에 원하는 위치 클릭을 해서 투상도를 배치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른쪽 버튼 작성. 왼쪽에 있는 작업 트리를 보겠습니다. 우리가 가장 먼저 불러왔었던 view 1번, view 1번을 master view라고 하고 그 master view에는 투영된 view들이 종속이 됩니다. 그리고 우리는 본체 IPT 파일을 불러와서 도면을 작성을 하는 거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view 1번에도 본체 IPT 파일이 종속이 됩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이 등각투상도 같은 경우에는 독립적인 형태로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 master view, 가장 처음에 불러왔었던 기준 view가 변경이 되면 나머지 투영된 view들의 색상 유형들이 변경이 돼요. 다시 만약에 투영된 view만 따로 형태를 바꾸고 싶다 라고 하면 투영된 view 더블 클릭을 하고 스타일, 기준으로부터 스타일을 체크 해제를 하게 되면 master view와는 다른 형태로 이렇게 투상도를 작성을 할 수가 있습니다. 헷갈리니까 다 지울게요. 그 다음 view 배치의 단면 view 클릭하고 마우스 커서를 이렇게 중심 위쪽으로 가지고 가게 되면 점선이 활성화가 됩니다. 정 가운데에 위치를 한다는 거예요. 클릭, 그 다음에 마우스 커서에 이렇게 수직이나 직각 모양이 나오면 클릭, 그 다음에 오른쪽 버튼 계속 방향을 지정을 해서 바로 클릭을 하게 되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절단된 단면을 단면도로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더 단면 view 선택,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오른쪽 버튼 계속, 이렇게도 나타낼 수가 있어요. 이 단면선, 절단선의 크기가 작아지게 되면 단면도의 형태도 변경이 됩니다. 그리고 이 절단선의 위치도 변경이 되면 이 단면도의 형태도 완전히 달라지게 되죠. 헷갈리니까 단면도 모두 지울게요. 지우고 지우고. 그 다음 view 배치의 상세 클릭하고 view 선택하고 상세도 확대도를 작성을 할 때 얼마나 크게 확대를 할 것인가, 2대1 2배만큼 키우는 거고 3대1은 3배만큼 키우는 거예요. 확대도를 작성을 할 때 그 경계를 원형으로 하고 마찬가지로 부드럽게, 그리고 경계는 표시를 하겠습니다. 체크. 그 다음에 투상도에서 내가 확대할 부분에 클릭을 해서 원을 그려주시면 돼요. 이렇게 상세, view 선택, 축척값, 원형, 부드럽게, 상세 경계 체크. 그리고 원하는 부분 클릭, 클릭을 해서 원하는 지점에 이렇게 배치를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상세도, 확대도는 이 경계의 원이 작아지면 이렇게 확대도도 또한 변경이 됩니다. 그리고 이 초록색 점을 드래그를 해서 확대도의 위치 또한 변경을 할 수가 있어요. 지울게요.
수정 도구 모음에서는 브레이크아웃과 오리기를 자주 사용을 하는데요. 이 두 가지 기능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사전에 스케치가 작성이 되어야 합니다. 스케치를 작성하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이 위쪽에 스케치를 클릭을 하고 이 바깥쪽 임의의 지점에서 클릭을 합니다. 그러면은 스케치 도구 모음이 활성화가 되고 왼쪽에 있는 작업 트리를 보게 되면 해당 스케치는 시트에 종속이 되어 이런 식으로 스케치가 작성이 됩니다. 스케치 마무리. 그 다음 컨트롤 Z 눌러주고 두 번째 스케치 시작을 클릭을 하고 이번에는 정확하게 이 view를 선택을 하는 거예요. 빨간색으로 점선이 보이죠? View 클릭을 하게 되면 view 안에 스케치가 종속이 됩니다. 그러면 스케치를 작성을 하게 되면 스케치 마무리. 아까와는 비슷한 것 같긴 하지만 시트에 종속이 되는 스케치냐 view에 종속이 되는 스케치냐에 따라서 사용 방법이 달라지게 됩니다. 브레이크아웃, 오리기를 사용을 할 때에는 view에 종속이 된 스케치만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네, 그럼 스케치 지우고 스케치 시작, 그리고 view 클릭, 사각형을 그려볼게요. 제가 사각형을 이렇게 그릴 건데 정확하게 원의 중심으로부터 사각형을 그리기 위해서는 형상투영으로 원의 중심점을 얻어오고 그 다음 사각형, 이렇게 정확한 중심으로부터 사각형을 그렸습니다. 그 다음 스케치 마무리. 스케치 시작을 클릭을 하고 view를 선택을 했기 때문에 방금 사각형은 view 1번에 종속이 되었습니다. 그 다음 이해를 돕기 위해서 제가 투영 view를 불러올게요. 그 다음 breakout을 클릭을 하겠습니다. 마우스 커서의 형태가 바뀌었죠. View를 선택을 하라는 뜻이에요. View를 선택을 하면 프로파일, 방금 그렸던 사각형이 자동적으로 인식이 됩니다. 만약에 스케치가 정확하게 닫혀져 있는 폐곡선의 영역이 아니라 이런 식으로 사각형의 일부가 열려져 있다면 프로파일은 선택이 되지가 않습니다. 프로파일, 스케치가 선택이 되지 않으신 분들은 정확하게 닫혀진 영역으로 스케치를 작성을 하셔야 돼요. 그 다음 깊이는 어느 지점까지 브레이크아웃, 자를 것이냐 선택을 하는 건데, 지금 우리가 그린 이 사각형은 이 형상의 가장 앞쪽에 그려졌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만약에 제가 이 지점, 이 4분점을 선택을 하게 되면 이쪽 점을 선택을 하는 거겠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잘려 나가게 되고, 만약에 제가 이쪽 점을 선택을 하게 되면 여기서부터 이쪽까지 잘려 나가게 돼요. 이 깊이의 지점은 여기 스케치에 있는 이 점들을 찍어서 선택을 할 수도 있고요. 또 다른 투영 view에 있는 이러한 점들을 찍어서 브레이크아웃을 적용을 할 수도 있습니다. 이쪽 점을 찍어 보도록 할게요. 깊이, 점, 클릭, 확인. 그럼 지금 이 부분 스케치가 여기에 작성이 되었다라고 했죠. 우리가 찍은 이 지점까지 여기까지 이 사각형의 영역으로 잘려 나간 거예요. 다시 한 번 더 컨트롤 Z, 브레이크아웃, view 선택, 프로파일 자동으로 인식되고 깊이 여기 클릭을 하겠습니다. 그 다음 내가 선택했던 지점으로부터 거리값을 한 50을 더 입력을 해볼게요. 그러면은 지금 현재 스케치는 이쪽에 있죠. 여기까지 잘려 나가는데 이 지점을 선택을 할 거예요. 이 지점으로부터 50만큼 더 잘려 나가는 기능이에요. 이 거리값을 입력을 하게 되면 네, 확인. 네, 완전히 파여졌죠. 왼쪽에 있는 작업 트리를 보겠습니다. 브레이크아웃의 스케치 더블 클릭. 그럼 스케치가 이렇게 변하게 되면 브레이크아웃 잘려지는 부분의 형태도 달라지게 되는 거죠. 그리고 작업 트리의 브레이크아웃 더블 클릭. 이 깊이 값을 변경을 하게 되면 breakout의 형태 또한 달라지게 되는 거죠. 컨트롤 Z, 컨트롤 Z, 컨트롤 Z를 눌러서 다시 돌아가겠습니다. 왼쪽에 스케치를 제거를 하고 새로운 스케치를 작성을 하겠습니다. 새 스케치, view 선택, 원을 그려보겠습니다. 마무리. 그 다음에 오리기, 원 선택. 원의 영역을 제외한 바깥쪽 부분은 모두 잘려나가게 돼요. 투상도 배치를 하는 기능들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 본체 부품도를 작성하기 위한 투상도를 배치를 하고 중심선을 기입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상으로 강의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